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. 일교차가 엄청 심합니다. 환절기 때 건강관리 본인 스스로가 잘 챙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자기 마음도 잘 모르는데 남이 내 마음을 안다? 그거는 불가능한 일입니다. 제가 매일매일 생활하면서 같이 있는 가족이나 같이 근무하는 사람들하고도 내 마음을, 내 이야기를 했을 때 알아주는데, 지금 사람들은 자기 마음을 알아달라고 하지 않습니까? 지금 내 눈치를 보고 나서 어떻게 내 마음을 나도 모르는데, 내가 이야기를 안 하는데 어떻게 상대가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바라는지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모든 것은 내 입에서 나와서 물론 복도 짓지만은 내 입으로 하여금 죄도 짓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내 표정에 모든 걸 나왔다 그러면 그것은 내 마음이 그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내 심리 상태가, 내 마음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은 내 하기 나름입니다. 그래서 마음의 평정이 그렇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상대방 같이 사는 사람도 내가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절대 모르는 게 지금 느낀 그 심정입니다. 근데 사람들은 그런 걸 꼭 말을 해야 아냐고 하지만은 말을 안 하는데 나도 내 마음을 모르는데 상대 마음을 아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즉시 적세에서 적당한 의사 교환, 소통을 통해서 내 말을, 내 마음을 전달하고 했을 때 상대방도 이해하는 게 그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모든 것은 내 말이 복을 짓고 내 말을 인해서 또 죄를 짓고 때문에, 그래서 상대를 살리는 말, 가급적이면 칭찬, 격려 그런 말을 했을 때 내 마음이 평온한 걸 보면 우선 내 기분, 심리 상태에 따라서 내뱉는 그 말이 상대한테는 엄청나게 충격과 또 가슴에 못이 되는 그 말을 뱉었다 하니, 이 환절기가 심한 오늘 첫 월요일을 맞으면서 제가 제 말로 인해서 복을 살리는 그 말을 오늘 이 순간부터 하도록 성찰을 하고, 그래 가급적이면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. 물론 좋은 말 하겠지만 때에 따라서는 또 나쁜 말을 하지 않습니까? 그 나쁜 말을 했을 때 또 말을 하는 본인도 또 잘 기분이 안 좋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때는 침묵을 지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모든 일이 잘 풀리고 잘 나가고 하면 전혀 세상의 모든 걸 모릅니다. 근데 자기가 그 위기에 닥치고 고난과 절망을 닥쳤을 때 상대방을 또 100번 이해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람은 나이 들었다고 사람이 철이 드는 게 아니고 모든 고통과 모든 환경 절망이 그 속에서 자기 모든 걸 살아내면서 상대방을 좀 알아가고 이해하고 그러면서, 그래서 부모가 돼봐야지 부모 마음을 안다는 게 새삼 느낍니다. 환절기입니다. 건강관리 잘 하시고 새로운 한 주 추석 때 못 뭉친데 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것이 바뀌었지만은 일상화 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고, 또 이것이 일상화가 또 되면 또 세상은 또 흘러가기 때문에 아무쪼록 건강관리 잘해서 남을 배려하고 자신을 돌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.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.